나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 자녀, 부모님, 건강, 재물, 집, 행복, 명예. 네, 필요합니다. 이 복도 받으십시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한 부자가 있었다. 매일 잔치하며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다가 때가 되어 죽었다. 그런데 지옥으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아니, 왜 내가 지옥으로 갑니까? 정말 지옥이 있었단 말입니까? 아, 뜨거워. 너무나 고통스러워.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내 혀끝에 물 한 방울만 주십시오. 너무나 괴롭습니다. 천국이 정말 있는 줄 알았다면 내 마음대로 살지 않았을 것을 라고 하면서 후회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아직 땅에 살아있는 내 형제 다섯 명이 있습니다. 나사로를 보내어 이 고통스러운 지옥에 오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아브라함은 말합니다. 땅에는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있다. 그들의 말을 들어야 천국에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리석은 부자처럼 내 방법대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하십니다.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저 무섭고 고통스러운 지옥에 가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땅에서 가장 복을 많이 받은 솔로몬 왕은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모든 것을 누렸습니다. 모든 권세를, 모든 보화를, 모든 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말씀 대신 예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참 포도나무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천국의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장 귀한 말씀 대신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서 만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